지난 25일 목요일 75세 이상 어르신들을 초대해 식사 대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전 11시부터 영상 시청과 간단한 퀴즈를 풀며 경품 추첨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후 조창희 장로의 기도로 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에게 삼계탕을 대접하며 건강한 식사 시간도 가졌습니다.
저희 울산대영교회는 매년 어르신들을 초대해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행사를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2년 정도 행사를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올해부터는 실버주일학교 모임도 진행이 되고 이렇게 어르신들 모시고 교회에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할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올해는 한 150인분 식사를 준비했는데요. 내년에는 더 많은 어르신들을 초대해서 더 풍성하게 진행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대영교회는 믿음의 선배이시고 삶의 선배이신 어르신들을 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